아! 진짜.
어, 나 만두 어떻게 샀더라? 아,
통편같이 싸지 않아?
아, 아, 기억났어.
엄마 우리 거실에다가 눕힐게.
됐다. 됐다. 여기는 어디다 두고.
아싸!
아빠 납작하게 하는 거. 근데 왜 두 개가 합쳐져 갑자기? 아, 일부러 한 거고.
아 이거 아빠 스타일 아닌데 피가 마지막에 요리해서.
연이야 양말을 안에다 넣어줘.
알겠어. 아니야?
오, 엄마 나 잘했지?
응.
잘했다, 잘했다. 이거 내가 먹어야지.
아빠 나도 알려줘.
아, 삘 받았네. 그 아빠, 나 아빠, 이, 나 아빠한테
왜 난 알려줘?
아빠 숟가락 한 개.
그렇게 배우진 않고 나 이 영상 보고 한 거야, 봐봐.
아빠 나도 숟가락.
근데 이 나뭇잎 할 때는 살짝 아빠는 약간 좀 넓, 이렇게 넓게
나 숟가락. 아빠 나 숟가락.
응?
묻히더라고, 넓게.
숟가락.
넓게 묻혀봐.
어?
나도 잘했어. 뭐, 뭐 샀어? 아, 저거? 저거 어떻게 샀어?
응. 저거 그냥 대충 한 거야.
응. 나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려고. 난 새로운 게 좋아서.
잘하고 잘 돼?
아니 나 잘못 썼어.
괜찮아. 그렇게 연습하는 거야.
너무 조금 넣었어.
껌 나도 괜찮아.
진짜 나 못했어.
그거, 그거 준비하면 알려줄게, 다시.
진짜 1대 어디 갔지?
어, 응,
어, 언니 잡아. 잡고 해야지, 다시. I can say that is that day. 자,
응,
아니 안 터지면 돼. 안 터지면.
이렇게 하고, 잡고.
응.
나 못했다고 놀리지.
안 놀릴게.
누가 놀려?
군누나. 가. 한테 말했어. 희재가. 놀리지 말라고.
야, 희재야, 누나 뭘로 오는 거야? 나 진짜.
오늘은 내가 다 싸지 않을 거야.
음, 민이 안 젖었어. 다리 아파.
어, 괜찮은데? 이거 내가 썼나? 이거 내가 싼 거 아닌가? 내가 썼나?
엄마는 맛있게 먹어줄게.
어, 이거 감자 전분이다. 감자 전분이 왜 여기서 나와 봐?
야 붙지 말라고 여기 바닥에.
느낌이 최고 잘한 거.
음, 와 줘봐. 와
최고 못한 거.
장난 아닌데.
최고 못한 거.
야 너무
아빠 그릇 한 개 더.
아빠가 알려준 대로 안을 넣어서
그냥 거기다 놔. 그냥
연유 누나 봐봐 저기 봐봐.
해보겠습니다.
아빠 민유 누나가 만든 거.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걸 넣어, 이거 넣어 이렇게 넣어.
오, 알겠어. 나 뭔지 알 것 같아.
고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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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
이게 종이접기 잘하는 사람들은 이게 잘할 것 같아. 이 종이접기에서 많이 나오는
음, 이렇게 이렇게.
나 종이접기 잘하는 잘하지는 잘하는 친구들은 진, 잘하는 애들은 진짜 유튜브
기술이거든, 이게.
야, 자꾸 이렇게 하니까 아빠가 싸는 걸 잊어버렸다.
어?
응?
야, 아빠가 싸는 걸 잊어버렸어. 자꾸 하다 보니까 만두를. 아빠 얇게 만두 스타일로.
아빠 이거 아빠. 잠깐 좀 잘한.
얼굴 안 보여.
왜 갑자기 찍어?
어. 나 힘들어. 아, 팔 아파.
아니 좀 잘할 때 오지.
어, 신기하다 진짜 연이 거는. 오.
진짜 중국집
고급스러워.
음, 그니까.
중국집 게임하는데 그런 거 보면은
피가 없는데?
42, 43, 44, 45, 46, 47, 48, 50, 52, 54, 56.
저기 다 흘려나가지고.
흰머리 염색 안 했지? 어쩐지 늙어 보이더라.
뭐가? 아.
우와.